반갑습니다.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성경읽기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7장, 28장, 시편 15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은 이제 로마로 가는 도중에 만난 유라굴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라굴로는 태풍의 이름이지요. 이 27장의 내용을 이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죄수의 몸이 되어서 로마로 떠나게 됩니다. 인솔자는 율리오라는 백부장이었습니다. 바울이 함께 동행했던 사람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였고 그가 바울을 아주 옆에서 신실하게 도왔습니다. 처음 탄 배는 아드라뭇데노라는 배였는데 이제 무라라는 곳에서 알렉산드리아 배로 옮겨 타게 됩니다. 근데 그때 이제 풍세가 허락하지 않아서, 이 풍세라는 것은 이 바람의 기운이죠. 이 풍세가 허락하지 않아서 고생하다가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이제 떠나려고 할 때 사도 바울은 그 항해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9절에 보시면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반대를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당시에 바울은 죄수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제 백부장이 11절에 보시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렇게 해서 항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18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짐을 바다에 버립니다. 19절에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배의 기구까지 내버렸습니다. 20절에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도무지 살 수 있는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22절에 보시면 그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하며 위로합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굉장히 소망이 넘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 주었습니다. 이제 그 유라굴라라는 그런 광풍 속에서 정말 이 살아날 여망조차 없었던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말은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자, 33절 말씀에 보시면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흘인즉 14일 동안이나 그 엄청난 풍랑 속에서 버텨낸 것이니까요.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자, 34절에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이렇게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이제 힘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35절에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이 굉장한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불신자들이 가득한데 이제 예수님을 믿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식사에 감사기도를 드렸다, 이런 뜻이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276명인데 이들 모두가 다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소망, 약속, 그리고 또 그것을 바울이 사람들에게 말해 주었는데 그 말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배가 한 섬에 가까운 모래톱에 걸리게 되었는데 이제 이 배가 오도 가도 못하게 되어서 부서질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42절 말씀에 보시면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이 죄수를 호위하는, <laughs> 호위한다고 죄수들을 이제 데려가는 군사나 아니면 죄수를 지키는 간수나 이런 사람들이 죄수가 도망치면 그들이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죄수들을 죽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 43절 말씀에 보시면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지금 백부장이 이제 사도 바울에게 우리식으로 말하면 홀딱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살리려고 했고 많은 사람들을 이제 배에서 뛰어내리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44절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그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 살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굳게 믿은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드디어 로마에 이르게 된 것을 말해 줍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도착해서 보니까 그 섬이 멜리데라는 섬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몰타라는 섬이 있는데요. 바로 그 섬입니다. 그리고 멜리데의 원주민들이 바울 일행을 후하게 대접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제 나무를 가지고 이 불을 떼기 위해서 이 장작을 옮기다가 그 속에 숨어 있는 독사에게 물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틀림없이 저 바울은 죽는다, 큰 죄인이기 때문에 풍랑 속에서는 살아났지만 뱀이 죽게 한다, 이렇게 웅성거렸습니다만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원주민들이 바울을 신처럼 대우해요.
그리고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의 부친의 병을 고쳐주니까 더더욱 존경하고 신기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밀레데를 떠나서 로마에 이르게 되었는데 우선 형제들이 영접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강론했는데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서 서로 맞지 않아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28절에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제 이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로 복음이 완전히 넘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30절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렇게 해서 이제 사도행전은 끝납니다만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도행전의 끝이 좀 희미합니다. 명확하게 딱 끝이 났다는 느낌이 잘 들지 않는데 계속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비유적으로 사도행전 29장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계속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저도 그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계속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27장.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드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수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여 떠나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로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제28장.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차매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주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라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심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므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제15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감사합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공동체 성경 읽기를 허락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말씀의 은혜도 참 우리에게 너무너무 좋지만 함께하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부모님, 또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교사, 목자들, 그리고 아이들의 이름이 올라올 때마다 반겨주시는 선생님들과 교육자들, 그들의 모든 수고와 헌신이 함께하시고 우리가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위해서 마쿠에서 수고하고 있는 우리 모든 교육자들과 그리고 방송간사 집사님의 수고와 섬김 위에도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